안녕하십니까. 벤츠를 너무 잘 팔아서, 벤츠 차량 너무 잘 구해서 홍또벤이라는 별명이 생긴 차파는사람 홍엠씨입니다. 자, 오늘 어, 벤츠 유월 프로모션 알아볼 텐데 매달 매달 그렇듯이 이달 할인이 어떨까 기대하고 계신 분들 분명 많으실 겁니다. 유월 어, 이 분기 마감은 벤츠도 엄청난 폭발적인 할인을 할 거다라는 이야기가 솔솔 들려오고 있는데요. 영상 시작 전 저희 차파는사람들은 리스, 렌트 두 가지 방식으로만 구매 가능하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볼게요. 컴팩트 차량 A클래스입니다. 프로모션 적지만 차량의 재고는 많습니다. 오월에 에이 이오공 세단 할인 백팔십만 원 받아들였는데 유월도 동일합니다. 이거 뭐 분기 마감이라고 할인 많이 한다고 해놓고서 시작부터 좀 실망적인데요. 항상 벤츠는 어, 그렇습니다. 십이월에 조금 프로모션 하는 척 올렸다가 일월까지는 이어집니다. 근데 여기서 이월은 일월 판매량 보고 결정이 됩니다. 그런데 이번 달 할인이 적다라는 건 뭐다? A클래스 사월, 오월 꽤나 판매가 되었다, 목표치 달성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이 이이공 디 세단 화이트 베이지 인기 색상으로 준비했습니다. 고성능 모델인 에이 삼십오 에이엠지, 에이 사십오 에이엠지 육백만 원에서 칠백오십만 원 할인이니까 나쁘지는 않다. 고성능 차량 이 정도의 할인이라면 마다할 리 없겠죠? 요즘 이 차량 인기죠? C클래스입니다. 씨 삼백 에이엠지 라인 또한 이십삼 년식으로 출고되고 있는데 이십삼 년식 C클래스는 이십이 년식 대비 많은 변화가 있죠. 씨 삼백 아방가르드, 씨 삼백 에이엠지 라인 여러 대 여러 색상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차량가가 올라도 조금 너무 많이 올랐네요. 사실 이 금액대면 E클래스 가야죠. 이제 C클래스에 일 열 통풍 시트도 없는데 프로모션 드디어 조금은 적용이 됐다. 크진 않지만 이 정도 프로모션이라면 우리 벤츠 조금은 달라졌네요. 벤츠 하면 이 차량부터 떠오르실 겁니다. E클래스인데요. 이십삼 년식 E클래스에는 트림이 하나 추가되었는데 바로 이 이오공 에이엠지 라인입니다. 많은 출고 리뷰로도 안내해드렸고 외장 색상 블랙의 베이지, 화이트의 브라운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이오공 라인은 할인이 아주 살짝 상승한 듯 보이는데 특히 에이엠지 라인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라인업인데 육백만 원 할인이다. 어, 확실히 전달 대비 상향되었습니다. 나름 이제 이 분기 마감이기 때문에 프로모션에 더욱더 신경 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이 삼오공에서 아방가르드는 삭제되었고 익스클루시브, 에이엠지 라인 이렇게 두 트림으로만 판매가 되는데 지금 할인 미쳤습니다. 곧 E클래스 풀 체인지 모델이 나와서일 텐데 이 삼오공 라인업들도 유월이 마지막 판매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본 십 퍼센트 넘는 프로모션 진행 중이고 이 삼오공 익스클루시브 천팔십육만 원, 에이엠지 라인 천백이십구만 원. 그냥 이 정도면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와 비슷한 프로모션 진행 중인데 확실히 brand name은 비엠더블유보단 벤츠인 거 아시죠? E클래스에서 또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이 사오공 까브리올레, 이삼백 디 쿠페, 이 사오공 까브리올레 외장 색상 화이트의 블랙탑, 시트는 요트 블루 베이지로 이삼백 디 쿠페, 어, 외장색상 화이트의 요트 블루 베이지 시트, 이건 뭐 국룰이라고 할 수 있는 조합입니다. 쿠페는 육백십만 원 할인, 까블리올레는 사실상 프로모션이 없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죠. 인기가 너무 많아서일 겁니다. 어, 홍또벤이 예나 지금이나 가장 많이 판매하고 있는 S클래스입니다. 이제 할인 없는 S클래스 시대는 갔다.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가 폭망한 이유가 사륜구동이 아니라서가 아니라 S클래스가 할인을 어, 해서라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가장 기본인 에스 삼오공 디 구백만 원 할인, 에스 사백 디 이 차량도 천만 원 할인 진행 중이죠. 어, 에스 사오공, 에스 오백 long body 차량들이 가장 인기 있고 가장 많이 찾으시는데 사실 이십이 년식으로 구 퍼센트 정도 할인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십이 년식 사고 싶으신 분들 없으시잖아요. 어, 그리고 이십이 년식은 이미 판매도 마감입니다. 이십삼 년식 지금 이 분기가 마감이 되고 있는데 누가 이십이 년식을 어, 사고 싶을까요? 지금은 평균 천오백구십만 원 정도 할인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십이 년식 안 사도 되겠죠. 여기에 에스 오팔공, 와, 천구백만 원, 거의 이천만 원 가까운 할인폭인데 불과 일 년 전 생각하신다면 무조건 할인 없이 나갔던 차량이었습니다. 일 년 사이 많이 바뀌었네요. 이십삼 년식 S클래스 물량은 충분히 확보해뒀습니다. 디젤부터 특히 그 중에서도 인기 많은 long body 차량 에스 사오공, 에스 오백, 에스 오팔공 외장 색상, 내장 색상 다양하게 준비해뒀습니다. S클래스의 장인 홍또벤인 거 아시죠? S클래스의 두 번째 왕 에스 오팔공 마이바흐인데 이십삼 년식 동안 완벽하게 물량 준비해뒀습니다. 할인도 육백만 원 정도 적용되고 가장 기대되는 게 제일 끝판왕이죠. 에스 육팔공 마이바흐인데 무려 차량가가 삼억 칠천만 원대입니다. 솔직히 이 금액대라면 네, 어, 벤틀리 혹은 람보르기니 우루스 볼 듯합니다. 물론 어, 저의 생각입니다. 스포츠 세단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씨엘에이, 씨엘에스입니다. 이십삼 년식으로 돌아오면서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삭제되었던 옵션들이 모두 복귀했습니다. 일단 여성분들에게 가장 많이 인기고 첫 차로 씨엘에이 이오공 생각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프로모션 사백육십만 원 정도 생각보다 높은 프로모션이고 씨엘에이 사십오 지금 프로모션 육백이십만 원 정도 적용되면 사 기통인데 육 기통 이상의 퍼포먼스를 내잖아요. 충분히 가치가 있겠죠. 씨엘에스 삼백 디 이젠 차량가가 너무 올랐습니다. 거의 디젤이 일억. 아, 씨엘에스 삼백 디 실내외 색상 다양하게 어, 유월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프로모션은 팔백만 원 정도, 이 정도면 구천만 원에 구매 가능한 거니까 나쁘지는 않겠죠? 어, 씨엘에스 사오공 이십삼 년식은 휠이 변경되면서 상당히 멋있어졌는데 프로모션 와우 구백만 원입니다. 이 정도면 높은 프로모션이고 사실상 경쟁 차종인 아우디의 에이 세븐 할인 좋지 않거든요. 에이 세븐보단 씨엘에스가 맞지 않나요? 고성능의 씨엘에스 오십삼 천구백만 원이라는 할인 중이지만 사실상 인기가 예전만 못하다.
이렇게 할인해도 안 팔리는 차량은 안 팔립니다. 에스유브이 라인업입니다. 지엘에이, 지엘비. 일단 오 인승부터 칠 인승까지 여기에 고성능 모델까지 확실히 라인업이 잘 잡혀져 있습니다. 저의 경험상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가장 실용성 있고 어, 디자인 또한 훌륭한 지엘비 추천드리는데 이십삼 년식은 옵션이 다 복귀했습니다. 수동 시트에서 전동 시트로 바뀌어서 나오죠. 프로모션도 삼백팔십만 원에서 고성능 모델은 오백칠십만 원. 벤츠가 이렇게 할인을 잘해주는 브랜드였나요? 어, 이제는 풀 체인지가 기대되는 지엘씨입니다. 현재 쿠페형 라인업으로 모든 트림, 블랙의 브라운, 화이트의 브라운 즉시 출고 가능하니 상단 번호로 연락주세요. 풀 체인지 차량은 칠월에서 팔월 정도 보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C클래스의 어, 실내를 기반으로 에스유브이로 만들었기 때문에 상당히 세련됐습니다. 너무 기대되는 차량 중 하나인데 지금 프로모션 좋은 거 인정합니다. 아직까지 조금 부족하지 않나라고 많은 분들 뭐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풀 체인지 모델을 할인 없이 살까요? 과연? 할인이 아마 없을 것으로 어, 예상은 됩니다. 지금 모델 할인 많이 받고 살까? 지엘씨도 유월이 마지막 물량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디젤 라인 천백오십만 원, 가솔린은 천이백만 원, 하이브리드는 천백만 원 할인입니다. E클래스와 마찬가지로 유월 빠르게 결정하셔야 될 차량이죠. 벤츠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에스유브이 라인업 지엘입니다. 지엘이 삼백 디 오월에도 두 대 출고 도와드렸는데 패밀리카 연비까지 생각하신다면 이만한 차량 없겠죠. 칠백육십만 원의 할인이라는 메리트 또한 있습니다. 그래도 이 중에서 가장 인기는 역시나 지엘이 사오공입니다. 홍또벤의 S클래스만큼 많이 판매한 차량인데 이십삼 년식으로 변경되면서 차량가가 많이 상승했습니다. 거의 일억 삼천만 원, 아, 메모리 시트, 전동 스티어링 휠 뭐 등등 각종 옵션들이 포함되어서 출시가 되고 오월부터 차량의 재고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육백오십만 원이라는 할인도 높은 판매량에 한몫하고 있죠. 지엘이 사백 디 쿠페 첫 출시 때부터 지금까지 엄청난 디자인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식 천이백만 원씩 하던 할인이 이제는 이십삼 년식이라는 이유로 천만 원. 이 차량도 작년만 하더라도 천만 원 할인, 뭐 생각이라도 했겠나요? 벤츠 많이 달라졌습니다. 지엘이 삼오공이 일반형 쿠페, 어, 하이브리드 모델은 현재 눈 씻고 찾아봐도 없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지만 색상 불문 찾으신다, 홍또벤에게 연락주세요. 고성능 라인업인 지엘이 오십삼 에이엠지, 지엘이 오십삼 에이엠지 쿠페, 지엘이 육십삼 에이엠지 쿠페, 오십삼 기준, 어, 천만 원 정도 프로모션 진행 중이며 육십삼 에이엠지 쿠페 또한 재고 많습니다. 무려 이천육백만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할인 진행 중인데 이 차량도 제가 이십일 년도에 출고 도와드렸을 때 할인이 빵이었어요.
죄송하네요, 고객님께. 그렇지만 그때는 차량의 재고가 진짜 아예 없었습니다. 지엘에스 사백 디 매장 방문하시면 정말 없는 차량입니다 라고들 하지만 저 홍또벤 저번 달 출고 영상으로도 보여드렸고 화이트의 브라운, 블랙의 브라운, 베이지 시트도 가능합니다. 왜 너는 가능하냐? 어? 독일에서 뭐 차량 만들어 오냐? 직수입 아니냐? 정식 수입만 취급합니다. 할인도 천이백구십만 원. 와, 미쳤네요. 이 정도면 저도 사고 싶어집니다. 지엘에스 오팔공 이십삼 년식으로 출시되고 있는데 프로모션은 시크릿 엄청납니다. 에스유브이계 왕 중의 왕 지엘에스 육백 마이바흐, 이 차량도 이제는 조금 보기 힘든 모델인데 이제는 이십삼 년식으로 출고되고 있고 정말 고급짐의 어, 끝판왕이라고 해도 될 만큼의 차량인데 왕 중의 왕 확실합니다. 이 차량도 할인 적용되네요. 칠백만 원. 벤츠의 전기차 인기가 없다 없다 그래도 뭐 찾으시는 분들은 여전히 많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전기 에스유브이 EQS 에스유브이 오팔공 출시되었는데 사오공도 출시되었어요. 이큐이 삼오공 말 그대로 E클래스를 전기차로 선보였는데 프로모션은 천오백만 원, 이큐에스 사오공 삼천백만 원? 왜 이렇게 할인 높냐? 일단 여기까지만 봐도 뭐다? 안 팔린다. 이큐에스 정도 금액이면 사실 뭐 타이칸 포에스 옵션 빵빵하게 놓고 탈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물론 두 차량의 성격이 다르지만 이큐에스보다는 타이칸이죠. 아닌가요? 이큐비 실용성 좋은 차량 육백만 원 할인됩니다. 이큐에스 에스유브이 오팔공 또한 천팔백만 원이라는 무슨 출시된 지 세 달 정도밖에 안 된 어, 차량이 이런 할인이냐고요? 안 팔려서 그렇습니다. 마감 보셨나요? 리뷰로도 안내드렸지만 굉장히 조금은 실망적이었습니다. 이십삼 년식으로 돌아온 지티 사십삼, 제가 매번 영상에 어, 썸네일에 단종이다라고 어그로 살짝 끌었는데 죄송합니다. 조회수에 눈이 멀었어요. 어, 이 차량 원하시는 색상이 거의 베이지 시트 혹은 투톤 시트인데 차 파는 사람들에게 연락 주시면 홍또벤이 왜 홍또벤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프로모션은 천칠백만 원으로 굉장히 좋네요. 여기에 새로운 라인업이죠. 에스엘 육십삼, 오픈카이면서도 포르쉐, 뭐 박스터 혹은 구일이를 연상시키면서도 실내는 벤츠만의 고급짐을 유지했는데 일단 출시되자마자 프로모션 사백육십만 원, 여기에 추가로 홍또벤은 뭐다? 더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가능합니다. 영현리치의 대명사 지바겐 차량 너무 많습니다. 할인 또한 없다라고 하지만 홍또벤에 문의주시면 어떻게든 받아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 사백 디 이 차량은 그냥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없는 차량이에요. 저희 차 파는 사람들은 전국 딜러사 프로모션을 검토해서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프로모션을 안내해드리기 때문에 빠른 문의 주셔야 하는 건 기본이고요. 현금 할부 문의 주시는 분들 많으신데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리스렌트 두 가지 상품으로만 진행 가능합니다. 자, 유월 벤츠 프로모션 총평해보자면 일단 E클래스, S클래스, 전기차 새 차종 구매 타이밍입니다. 이제는 E클래스 지엘씨 차량 정말 마지막 판매 시점인 유월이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국내 최대 프로모션으로 고객님들에게 즉시 출고 가능한 어, 차량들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